아, 사랑하는 아름다운 교회 성도 여러분, 김종호 목사가 새벽에 문안을 드립니다. 지난 수개월 동안 사탄은 아름다운 교회를 짓밟아 상상할 수 없는 상처를 주고 교회를 무너뜨렸습니다. 거짓된 악한 영이 교회를 분열시키고 욕되게 하여 이 참담한 고통의 시간을 눈물로 보내게 하였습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성도의 간절한 간청을 통해서 성령께서 종의 마음을 열어 아름다운 교회의 회개와 치유, 회복을 위하여 사십 일 동안의 특별 기도 기간을 정하게 하셨습니다. 오월 일일부터 유월 이십삼일까지 <clears throat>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유튜브를 통해서 아침에 공동체 여러분과 소통하며 하나님의 치유를 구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준비된 십자가가 여러분들에게 전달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매일 우리가 상고할 치유와 회복을 위한 사십구 절을 드렸는데 매일 한 구절씩 묵상하고 또 새벽에는 큐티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활 영성 치료가 처음 열흘간이고 그 다음에 용서 치료고 결핍 치료고 그리고 가치 치료를 주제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네 가지 치료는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직접적으로 하셨던 일이죠. 우리도 그 예수님 앞에서 우리를 만져주시기를 기대하면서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각자가 있는 자리에서 회개와 치유, 회복을 위한 개인 기도회를 가짐으로 하나님의 만져주심을 구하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와 함께 그리고 사십구 절의 성경 구절과 함께 메모 노트도 여러분들에게 드렸는데 그게 보면 날짜가 나와 있고 그 날에 해당하는 메모가 있다면 여러분 메모하시면서 묵상하고 하루하루를 살면 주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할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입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신 첫 마디는 너희에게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 그런 말씀이셨어요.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목마른 것은 평안입니다. 우리는 이런저런 이유로 평안할 때보다는 갈급할 때가 더 많고 속상할 때가 더 많고 부족을 느낄 때가 더 많죠.
죄를 지은 인간들이 이 세상에 살면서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을 나온 이후부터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까지 크리스찬도 예외 없이 많은 결핍을 경험하면서 삽니다. 그 결핍이 결핍을 넘어서 두려움을 주고 염려를 주게 되죠. 그뿐 아닙니다. 그런 우리에게 마귀는 끊임없이 공격해서 영적으로 우리를 흔들어 대고 하나님마저도 이런 우리의 환경을 통하여 우리를 훈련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우리에게는 늘 목마른 것이 평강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그들을 치료하실 때 그들에게 평강을 말씀하시는 특별합니다. 우리가 이십 절을, 십구 절을 보았는데 이십일 절에서도 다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옆구리를 보이시고, 어, 주님을 기뻐하는 제자들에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지금 그들에게 가장 절실한 것이 평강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신 것이죠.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가장 절실한 것이 평안 아니겠습니까? 근데 어째서 우리는 그 평안을 누리지 못할까요? 세상이 그 평안을 우리로부터 빼앗아가고 사탄이 그것을 빼앗아가고 그리고 하나님마저도 우리를 훈련하심으로 우리는 항상 갈급함 속에 살아갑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어도 그들은, 그 예수님의 제자들은 여전히 이 갈급함과 불안 속에 헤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나타나셨었는데도 그들은 갈릴리로 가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예외가 아닙니다. 분명히 예수님이 살아서 역사하시고 우리 가운데 계시고 성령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살아서 역사하시는 이 세상을 살면서도 저와 여러분들은 늘 부족한 것 때문에 염려에 시달리고 두려움에 시달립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셔서 그들에게 제일 먼저 평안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평안을 말씀하시면 우리는 틀림없이 그 평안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만일 예수님께서 평안을 부활 후 처음으로 두 번씩이나 약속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평안하지 않다면 과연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 왜 우리는 평안치 못한지 그 예수님이 말씀하신 평안은 죽은 다음에 일어날 일일 것인지 아니면 지금 일어나는 일인지 우리는 진지하게 돌아보아야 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에 기록된 정말 힘이 나는 말씀들을 대하면서 훗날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주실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현실에 대해서 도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부활하셔서 우리 안에 고갈되어져 있는 평안을 치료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말씀하시는 평안은 우리가 먹을 것이 있고 입을 것이 있어서 평안해지는 그런 종류의 평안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평안은 위로부터 오는 평안이고 영적인 평안이기 때문에 부활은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그 부활이 현실로 나타나야 합니다. 예수 부활이 곧 내 안에서도 증명되어지는 삶을 살아야 하거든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날 밤에 하신 말씀이 있어요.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는데 이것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다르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거 가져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정말 꼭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제일 먼저 우리에게 필요한 평안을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만일에 우리 안에 그 평안이 있다면 우리는 오늘 하루를 사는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풀면서 살고 그들의 말에 귀를 기울여 주고 그리고 내게 있는 평안이 그들에게 없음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구하여 그들에게도 내게 주신 평안이 함께 해달라고 기도해야 마땅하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우리가 영혼이 잘 되는 것부터 시작하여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해지는 이런 형통의 길을 걸어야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셔서 그것을 약속해 주셨고 책임져 주셨습니다. 우리가 무슨 노력으로 우리의 수고로 그런 평안에 도착하긴 어렵죠. 아니요. 저는 한 칠십 평생을 살면서 진정한 평안은 내 안에서 생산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어떠한 염려거리가 우리를 힘들게 할 때도 예수님의 약속하신 평안이 우리에게 나타나면 우리는 그 평안으로 헤쳐나가더라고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중에 첫 마디로 평안을 준다고 말씀하신 이 평강의 말씀, 우리에게 그 평강이 절실하다는 사실을 주님이 아시는 것이죠. 그리고 주고 싶으신 것이죠. 부활의 예수님의 첫 메시지, 너가 평강하기를 원한다. 평강하라. 주님이 하라고 명령하셨으니 오늘 우리에게 나타나야 하고 그것이 증명되어지고 증거되어지는 간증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오늘은 확실히 주님의 평강을 맛보게 될 것이고 그리고 세상에 보여주어야 될 텐데 내가 그것을 만들어낼 수는 없어도 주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붙들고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면 그 평강의 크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삶을 치료해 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치료해 주실 것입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평강을 사기 위하여 값을 치르는 인생을 수없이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평강을 세상 방법으로는 오래가지 못하고 그리고 완전하지 못하는 사실을 우리가 너무 잘 압니다. 주님, 부활하셔서 제일 먼저 우리의 평강을 걱정해 주신 주님, 우리의 삶의 불안과 염려와 근심을 치료해 주옵소서. 평강의 주님과 함께 오늘 승리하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염려는 물러갈지어다. 두려움은 물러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약속인 평강이 우리를 지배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부활의 아침 평강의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